아, 저는 현충일 집사가 아니라 현종일 집사고요. <laughs> 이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일단은 저는 저 개인적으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어, 캄보디아 올해 저한테는 행운인 게 어쨌든 뭐 바쁜 와중이지만 하나님 이렇게 짬을 잘 주셔가지고, 어, 이월 달에는 캄보디아를 갔다 왔고요. 우리 캄보디아 다녀오신 우리 또 보물을 건졌는데 우리 그, 네. 그리고, 어, 얼마 전에 칠월 달에는 또 몽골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한 해에 두 군데를 다 갔다 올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좀, 어, 하게 돼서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요. 어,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제 세 번, 세 번 이렇게 다녀왔더라고요. 이번 캄보디아 세 번, 여기 몽골 세 번. 이게 다녀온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할 때마다 늘 새로운 것 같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저는, 어, 이렇게 선교라고 하지만 사실 단기 선교라는 말을 뭐 저희가 그냥 문맥상 앞에 단기를 붙이지만 그냥 선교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그냥 단기 선교를 선교라고 할게요. 선교는 그 천국을, 천국 공동체를 경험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캄보디아든 몽골이든, 어, 아까도 누가 그런 말씀을 하시지만은 온전히 정말 복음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남을 위해서 항상 그래서 거기 계시는 현지인들, 그 다음에 이제 같이 간 팀들을 이십사 시간 생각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진 그거는 정말 이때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그렇고, 그래서 선교는 그 천국 공동체를 경험하는 시간이다라는 거를 저는 결론으로 좀 먼저 내리고, 어, 저희 이제 캄보디아 쪽은 아까 뭐 얘기를 해서 저는 이제 최근에 갔다 온 이제 몽골 쪽을 놓고 기도를, 아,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몽골 쪽은 사실은 저도 원래 이제 캄보디아를 다녀왔고 또 직장도 원래 있었고 지금 없지만요. 예. 아, 선교를 위해서 제가 나갔습니다. <laughs> 농담 반, 진담 반이고요. 어, 진짜로. 어쨌든 몽골 쪽을 갈 때에 원래 계기는 제가 스스로가 처음에 아 저는 캄보디아를 다녀왔기 때문에 나는 이제 아, 안 가 이렇게 됐었는데 제 아내가 캄보디아를 같이 가기로 했다 못 가는 바람에 아내는 이제 캄, 아, 몽골 쪽을 가게 됐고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아내를 통해서 자꾸 들리더라고요. 뭐, 박근태 목사님 사람이 너무 없다. <laughs> 남자들이 없다, 특히. 예. 그래가지고 몇 분을 이제 섭외를 이렇게 여기 계신 우리 또 집사님부터 해가지고 몇 분을 섭외를 했는데, 어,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가게 됐는데, 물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몽골 쪽의 단기 선교팀이 총 원래 스물두 분이 가시기로 돼 있었고요. 저기 이광수 목사님, 저기, 어, 황 목사님 포함해서 이제 세 분이 빠지게 됐어요. 두 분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좀 이렇게 자기 자식을 좀 이렇게 일찍 여의신 그 분이셨는데 좀 같이 알았으면 되게 안타깝, 안타깝지만 어쨌든 조금 그분 두 분이 최종은 못 가셨고, 한 분은 원래 이제 단장으로 해서 예비 모임 때 오셨었는데 이용우 집사님이라고 이제 눈이 갑자기 이제 또 이렇게 수술을 하는 바람에 못 가셨어요. 그래서 <laughs> 최종으로 열아홉 분, 열아홉 명이 갔었고요. 어, 근데 저는 굉장히, 물론 캄보디아도 좋았지만은, 어, 이번 몽골 쪽에 정말 퍼펙트한 완팀이다. 어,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나이들은 정말 많으셨어요. 우리 옥주 집사님도 뭐 허리 아프다 그러셨지만, 아프다고 말하지? 현장에 가면 다 하시는 거죠. 이제 사역팀장, 사역 총괄로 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조금 이렇게 유심히 봤는데, 뭐 아프시다고 권사님들 이런 분들 육십 대 넘어서 나는 못해 이러지만 막상 단장으로 계시는 조정미 권사님만 봐도 뭐 굉장히 뭐 이렇게 병이 많더라고요. 예, 그렇지만 그런 상황이지만은 다 그 팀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시고 봉사하시고 그런 모습을 볼 때, 어, 이게 정말로 이게 뭐 젊어서 힘이 있어서 이게 아니라, 어, 정말로 완팀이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갖게 됐고요. 어, 두 번째로는 프로그램 쪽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어, 작년 쪽 위주로 이렇게 주로 갔었지만, 어, 그, 이 제한이 좀 됐었는데, 이번에 이제 샤론하고 그 카리스라는 이게 또 이렇게, 이거 뭐죠? 북치는 친구들 같이 가면서, 어, 굉장히 나중에 이제 중간에 좀 나눠졌다가 나중에 연합해서 했었는데, 양쪽 다, 어, 바양항거로하고 울란바토르 두 군데 공연할 때 되게 좋았어요. 특히 바양항거로에서는, 어, 저희가 공연할 때 정말 어, 뜨거운 반응이 있더라고요. 저희가 꼭, 어, 뭐 된 것 같더라고요. 다이마테 부르는 그런, 예, 비티에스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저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뭐 여기 같은 이제 몇 분도 이렇게 따이따이를 같이 했지만, 따이따이라는 그 프로그램이, 어, 이게 나라를 불문하고 다 통하구나. 예, 특히 이제 이번에 캄보디아 쪽만 한 이 년에 걸쳐서 이렇게 한 다섯 번 공연을 했었는데, 이번 몽골에서도 한 두 번 공연할 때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 이제 여성 따이따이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따이따이를 또 여성 쪽도 잘하시구나.
나중에 그런 영상들은 제가 조금 이따 깨알 같은 홍보를 할 테니까 그때 거기서 보시면 아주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특히 이제 몽골 쪽은 저는 더 좋았던 게 이게 가가호호 이렇게 가, 아까 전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게 많았어요. 어, 특히 어, 캄보디아도 물론 잠깐 갔었지만은 실제로 이렇게 가정에 들어가고 이런 케이스는 올해는 없었거든요. 예전에는 있긴 그런 케이스가 있긴 있었는데 어, 들어가서 이렇게 방문하는데 어느 집을 방문했는데 들어오라 그러더라고요. 저희 이제 그 팀별로 이렇게 조별로 들어갔는데 들어가 보니까 남자분이신데 저보다는 나이가 좀 어리더라고요. 근데 딸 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와이프가 있는데 믿지 않는 가정이었어요. 들어오라 그러더니 저희들한테 복음을 들려달라 그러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영접기도까지 다 시키고 이랬었는데 어, 역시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구나 그런 생각을 좀 가졌고요. 음. 어쨌든 준비된 영혼들을 항상 단기 선교팀 어느 때 가든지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는 게 저희가 잘나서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일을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고요. 예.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예, 저희가 뭐 은하수는 못 봤지만은 무지개는 <laughs> 자주 봤습니다. 예, 무지개는 잘 봤고요. 정말 하나님이 그 약속의 말씀으로 주신 무지개 저희들도 봤고요. 아마 동일하게 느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몽골 쪽 캄보디아 다 장점들이 있는데 혹시 뭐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느끼는 건 제 관점입니다. 그냥 캄보디아는 일단 날, 날씨를 보면 캄보디아는 습하고 더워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몽골은 건조하고 약간 선선해요. 예, 여름이지만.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저희가 조금 이게 뭐 맞춰서 가실 수도 있고 두 군데 다 가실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장거리를 뛰는 케이스로 요번 같으면 이제 바양항거르 쪽을 가는데 키로수는 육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지만은 뭐 중간에 가서 쉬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한 열두 시간 정도, 열한 시간 이렇게 가, 가게 되는데, 어쨌든 이제 장거리로 움직이는 게 몽골이라면 이렇게 그 중간중간에서 한 두 시간 이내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거리에 움직이는 게 이제 캄보디아 쪽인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영혼들은 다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준비되어 있는 것 같고, 뭐 때에 따라서 프로그램에 따라서 아까 뭐 어떻게 조금 다르게 얘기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거고, 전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하면 또 몽골 쪽에 몰릴 수도 있는데, 저는 몽골을 처음 가, 갔을 때 처음 갔기 때문에 저는 몽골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고요. 제가 회사에서 있을 때도 몽골 쪽 연구를 위해서 몽골 말고 이제 중국 쪽에 외몽고라고요. 예, 그쪽에 가서 뭐 좀 이렇게 연구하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몽골 쪽이 개인적으로는 뭐 되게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가깝게 가시고 뭐 시간대는 비슷비슷하니까요. 뭐 그거는 이렇게 취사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뭐 이렇게 몇 분 안 계시잖아요. 여기 이제 캄보디아 쪽에 계셨던 분, 또 몽골에는 사실은 좀 몽골이 거의 안 오셨네요. <laughs> 이번에 하셨던 분들이. 예, 김옥주 집사님 말고는 몽골이 많이 안 오셨는데, 몽골 쪽에 지금 몽골 티비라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네네.
몽골 티비라고, 예, 몽골에 이제 이철수 선교사님부터 해가지고 거기에 계신 선교사님들이 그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어요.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여기 손가락, 뭐, 저희 윤몽길 이사처럼 여기 손가락 안 잘라도 됩니다. 윤몽길 이사인가? 누군가요?
안중근.
안중근 이사처럼 이걸 안 잘라도 되고요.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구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사이트는 어디 잘 이렇게 연결돼 있으니까 그렇게 하셔서 하시면은 몽골 쪽의 내용도 이렇게 많이 좀 수시로 접할 수 있고요. 아울러서 중요한 겁니다. 예. 제가 또 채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GoGooMa 채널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고구마냐? 왜 먹는 고구마인데 가스펠의 지오하고 그다음에 Good News 복음의 지오오하고 그다음에 이제 따이따이에도 일부 매직이 들어가는데 매직의 엠에이 해서 고구마라는 채널을 어, 개인적으로 운영하는데요. 여기에 내용들이 특히 이제 저희 관점은 이제 저희 단기 선교 팀 관점에서 이렇게 영상들이 올라가고 오늘도 하나 올라간 게 있어서 아마 보시면은 이렇게 좀 몽골에 대한 이해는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장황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예, 하나님이 다 하시는 일이고요. 예, 결론 다시 한번. 네, 선교는 뭐라 그랬죠?
천국의
천국의 공동체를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